안녕하세요. 직접 일자리 사업 운영의 이해 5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 참여 제한에 관한 내용과 참여자 선발 관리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는 일부 사업에만 적용되긴 하지만 많은 수행기관에서 문의가 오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관련 내용에 대해 정확하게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일자리 사업 중 저소득층 등 취약계층의 소득 보조를 주요 목적으로 하는 일자리 사업의 경우에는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 자산을 보유한 자의 참여를 가능한 배제하여 보다 많은 취약계층이 참여할 수 있도록 운영하길 장려하고 있습니다. 대상 사업은 중앙부처 사업의 경우 숲 가꾸기, 산림재해 일자리, 지역 공동체 일자리, 상수원 관리지역 관리, 하천 하구 쓰레기 정화 사업, 환경 지킴이 중 국립공원 지킴이가 해당하며 자치단체 사업의 경우 취득에 6개월 이상 소요되는 전문 자격증이 필요하지 않은 사업 또는 취약계층의 소득 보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는 사업인지 여부를 자체 판단하여 선발을 배제하면 됩니다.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 참여 제한 사업에 해당하는 경우 가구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70%를 초과하거나 3억 원 이상의 재산을 보유한 가구의 구성원은 사업 참여가 원칙적으로 제한됩니다. 다만 2021년 한시적으로 최초 모집 공고 시 모집 인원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에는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도 일정 비율 감점 이후 채용이 가능하도록 하여 신속한 채용, 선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가구 소득 및 재산을 산정하는 기준이 되는 가구 단위는 주민등록등본상 세대원 기준으로 취업 취약계층 범주 중 저소득층 산정의 기준이 되는 가구 단위와 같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2, 3강의 취업 취약계층 범주 및 확인 방법, 4강의 중복, 반복 참여 제한 여부, 이번 강의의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 참여 제한을 참고하여 기준에 맞는 참여자를 선발하였다면 이제는 참여자를 어떻게 관리할지, 사업 참여가 종료된 참여자에게 어떤 지원을 할지가 남았습니다.
참여자 관리에서 중요한 부분은 직접 일자리 사업 참여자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 경우 근로조건을 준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2021년 합동지침 34에서 37페이지에 근로기준법 주요 개정사항을 반영해 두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근로조건 준수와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근로기준정책과 임금 근로시간과로 문의해 주세요. 근로조건 준수 외에 참여자 관리에서 중요한 것은 참여자 현황을 매월 주기적으로 입력하는 것입니다. 중도 탈락자, 중복, 반복 참여 의심자 등을 포함한 참여자 현황을 매월 주기적으로 입력하여야 타 사업과의 중복 참여 조회가 가능하며 사업 주관 부서에서도 실시간 참여자 관리가 가능하니 바쁘시더라도 일모아 시스템의 참여자 정보를 매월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소득, 자산 기준 초과자 참여 제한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강의만 남겨두고 있네요. 마지막 강의는 민간 일자리 이동 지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자고요.